안녕하세요. 우리들 체질 체형 건강방송 우리들TV의 김수범입니다. 요즘 코로나19로 인해 가지고 많이 힘든 상태입니다. 모든 일이 정상화돼야 되는데 근 1년 이상 코로나19로 인해서 마스크를 끼고 생활을 하다 보니까 정신적으로, 육체적으로, 경제적으로 많이 힘든 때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. 이렇게 오래되다 보니까 정신적으로 매우 힘들고 나가지 못하니까 그냥 답답하고 또 이게 코로나19에 걸리지 않을까 하는 그런 두려움도 있으시고요. 또 경제적으로도 이제 모든 것이 잘 활동이 안 되니까 이제 경제적으로 힘들어서 힘들어하는 분도 많이 있습니다. 여러 가지로 그냥 힘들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. <clears throat> 요즘에도 이제 설이 전인데요. 코로나19로 인해 가지고 사회적 거리두기 2.5가 시행이 되고 있는 것이 현실입니다. 그래서 이렇게 여러 가지로 힘들고 지친 날이 많이 있고요. 또 이제 경제적으로 힘든 것도 많은 분들한테는 굉장히 힘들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런데 이렇게 어려운 시기에도 이제 좋은 것이 있죠. 이런 어려운 시기에 희망을 주는 것이 있습니다. 바로 BTS, 방탄소년단이죠. 방탄소년단. 이들은 이제 현재 전 세계적으로 가장 <clears throat> 영향력이 있고 또 이제 많은 젊은 사람들에게 희망을 주는 그런 그룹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<clears throat> 자긍심을 키워주는데요. 여러 가지 이들이 이제 젊은 사람들한테는 굉장히 힘과 용기와 희망을 주고 뭔가 어려운 상황에서도 이제 버텨낼 수 있게 해주는 그런 특징이 있는 그룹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제 요즘같이 이들이 이제 단순하게 노래를 부르고 외모로서 하는 게 아니고, 이 외모적인 면, 여러 가지 노래적인 탤런트 말고도 이들이 갖고 있는 어떤 메시지라든가 이런 것들이 전 세계의 아미들, 그러니까 팬들한테 많은 영향을 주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특히 대한민국 사람으로서 방탄소년단이 전 세계의 젊은이들에게 또한 젊은 사람 말고도 연세가 많은 모든 연령층에도 많이 영향을 주는 것이 특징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제 이 방탄소년단에 대해서 좀 알아보고 또 이제 체질적으로 어떤 특성이 있는지에 대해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.
먼저 방탄소년단은 어떤 그룹인가? 방탄소년단, 그 방탄보이스라고 처음에는 그랬죠. 그러니까 방탄한다, 탄을 방어한다는 그런 의미로서 총알을 막아내는 것처럼 이제 어렵고 힘든 시대, 그러니까 10대, 20대에서 처음 나와가지고 옛날하고는 다르게 또 이제 경제적으로 어려우니까 여러 가지 편견과 억압을 많이 있을 텐데 이것을 이겨내고 자신들의 음악과 가치를 지켜내겠다는 의미를 담고 있다는 그런 방탄소년단입니다. 그러나 이제 이것이 전 세계로 알려지면서 좀 의미를 좀 바꾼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제 Beyond the Scene 이라는 말로써 얘기를 했는데요. 매 순간마다 청춘의 장면들을 뛰어넘는다는, 그러니까 극복, 한 단계 한 단계 극복할 수 있다는 그런 의미로서의 그 방탄소년단, BTS, 방탄소년단이라는 이름으로 했습니다. 그래서 이 방탄소년단들은 이제 우리나라 사람으로서는 최초로 빌보드 200 1위, 그리고 빌보드 핫 100 1위를 차지하는 등 유일한 그 대한민국 음악 그룹이 되었습니다. 옛날에도 우리나라 그 그룹이나 이제 강남 스타일 같은 그런 노래로서 좀 알려지긴 했지만, 이번만큼 이제 그 어떤 외모적이나 어떤 미모라든가 그보다도 정신적으로 영향을 주면서 그러니까 아미, 전 세계의 아미를 구성한 그런 멤버는 좀 드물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제 이 BTS 멤버들의 사상체질에 대해서 알아보고자 합니다. BTS는 이제 현재 이제 BTS를 알아보는 데는 좀 쉽지가 않았습니다. 저희가 이제 젊은 사람들은 많이 보고 하니까 이 BTS의 특성, 개성을 좀 금방 알아내지만, 이제 나이가 들고 그러다 보면은 이제 이 멤버들을 아는데 쉽지가 않습니다. 모두들 이제 그 꽃미남들이고 외모도 화려하고 그렇게 이렇게 표현이 되기 때문에 구별하기가 쉽지가 않았습니다. 그래서 또 이제 어떤 면에서는 또 이제 그 성형하는 그런 면도 없지 않아 있다고는 하더군요. 하여튼 뭐 그런 건 제쳐두고, 일단 그 제가 이 BTS 멤버를 판단하기 위해서 이제 몇십 번 보고 나서야 이 각 멤버들의 특성이 좀 조금씩 조금씩 보이기 시작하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이 사상체질로서 이제 이 BTS 멤버들을 외모를 중심으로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외모를 중심으로 알아보고 또 이제 각종 언론에 나와 있는 멤버들이 또 서로 이제 그 각 멤버들을 평가한 그 인터뷰 내용과 또 이제 언론 내용을 중심으로 멤버들의 그 사상체질을 진단해 보고자 합니다.
먼저 이제 BTS를 이끌고 있는 그 RM 있죠. RM. RM 김남준은 이제 가장 리더로서 이제 활동을 하는데요. 얼굴형은 이제 역삼각형의 얼굴이고 이제 또 이제 그 학교 다닐 때도 굉장히 뛰어난 수재라고는 얘기를 많이 들었습니다. 두뇌가 좋고 창의력이 있고 또 이제 독창적인 생각을 하면서 또한 이 멤버들 전체를 강하게 이끌어 나가는 그런 리더십이 있다고 합니다. 그래서 이제 이 외형적인 면을 본다면은 어떤 눈매라든가 귀라든가 이제 얼굴형 그런 걸 본다면은 이제 전반적으로 이제 소양인적인 면이 많습니다. 그렇지만 어떤 행동을 한다던가 어떤 행동을 하는, 그러니까 리더십으로서의 역할을 하는 것으로 본다면은 이제 태양인적인 면이 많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BTS의 다음은 진, 김석진 진인데요. 진은 이제 샤프한 꽃미남으로 이제 좀 차갑게 느껴질 정도입니다. 날카로운 코와 눈매를 갖고 있고요. 그래서 이 진은 이제 그 소양인적인 면이 많습니다. 그러나 이제 그 내면적으로 봐서는 이제 그 강한 그 내면과 자기관리에 관한 강한 집념, 이런 것들이 강하다고 합니다. 그래서 이런 면들은 이제 태음인적인 면도 보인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그 슈가, 민윤기 씨는 이제 그 역삼각형의 얼굴이고 눈매도 좀 날카롭고 또 불을 보면 참지 못하고 이제 약간 반항적인 그런 눈매가 강하죠. 그리고 이제 뒤끝이 없고요. 또 이제 빠르고 또 재능도 있고, 그런 면들은 소양인적인 면이 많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. 대체적으로 소양인적인 면이라고 할 수가 있죠. 그리고 이제 다음 제이홉, 정호석은 얼굴이 둥글고 또 눈도 크고 미간도 좀 넓고 또 이제 주먹도 좀 코도 좀 주먹코인 형이고 또 이제 외관상 보면 이제 서글서글하니 긍정적인 면이 많습니다. 뭔가 좀 편한 그런 면들이 많죠. 이것은 이제 태음인적인 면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. <clears throat> 그리고 Jimin, 그 박지민은 이제 굉장히 그 댄스의 실력이나 춤이 굉장히 뛰어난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보면은 이제 이목구비가 굵고 좀 양미간이 넓고 눈매도 좀 안정적인 그런 면들이 많이 있습니다. 또 이제 의지도 강하고 노력을 많이 하고 참다가도 욱하는 그런 태음인적인 면이 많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뷔 김태형은 이제 가장 그 꽃미남으로 알려져 있고 세계에서 가장 그 아름다운 남성으로서 이제 선택되기도 했다는 그 뷔인데요. 날카로운 눈매와 코, 그리고 역삼각형의 얼굴을 갖고 있고 인형 같은 이미지를 갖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행동 같은 거 보면 직설적이고 감정을 좀 참지 못하는 그런 면들이 이제 그 소양인적인 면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.
그런데 이제 특이한 점이라고 한다면 각 멤버들이나 얘기하다 보면은 태태말이라는 도 있더군요. 그래서 외계인적인 어떤 그런 면도 있고 4차원적인 아주 독특한 남들이 이제 잘 이해하지 못하는 그런 마법이라든가 해가지고 이제 재밌는 그런 면들이 있습니다. 그래서 이런 면들은 이제 좀 태양인적인 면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정국, 전정국은 이제 약간 얼굴이 좀 사각기고 눈, 코, 귀, 입이 그냥 굵기굵기합니다. 그러면서도 이제 샤프한 날카로운 면을 갖고 있습니다. 그래서 강한 이미지와 카리스마적인 그런 행동들은 이제 태음인적인 면이 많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런 반면에 좀 날카로운 이미지도 있는데요. 이건 이제 약간 소양인적인 면도 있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제 전체적인 멤버들의 체질을 보면 이제 소양인들이 이제 가장 많고요. 다음으로 태음인 체질이 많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. RM, Jin, Suga, V는 이제 소양인적인 면이 많고요. JHope, Jimin, Jungkook은 태음인적인 면이 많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. 저기 이제 BTS의 화려하고 빠르고 강한 파워의 댄싱을 소화하는 데는 이제 역시 이제 해내야 되고 또 이제 예술적이고 화려하고 빠른 태양인의 빠른 면들은 이제 태양 소양인적인 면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또 이어 본다면은 이제 이런 댄싱을 하는데 그냥 많은 박력과 힘, 기구력 이런 것들은 이제 강한 체력이 있어야 되고 힘이 있어야 되고 기구력이 필요하죠. 이런 면들은 이제 태음인적인 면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RM과 V는 이제 태양인적인 면이 좀 나타납니다. V는 이제 리더십이라든가 강한 선동적인 그런 리더십들이 이제 태양인적인 면이고, V 같은 경우에는 이제 어떤 태양인적, 약간 4차원적인 생각이나 좀 특이한 발언 이런 것들을 보면은 이제 태양인적인 면이 보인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러나 이제 가장 이들이 이제 태양인적이 아닐 수 있다는 것은 일단 댄싱을 소화하는 데는 이제 강한 체력과 하체가 튼튼해야 합니다. 그러나 이 태양인적인 면의 가장 특징 중에 하나가 기가 위로 많이 올라가다 보니까 하체가 약합니다. 그래서 해역증, 다리의 힘이 빠지는 그런 증세가 나타날 수가 있는데, 태양인으로서는 이제 BTS의 그런 능력을 다 소화해낼 수 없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소음인들은 이제 없습니다. 소양인 멤버들의 그 소음인들은 이제 특성이 섬세하고 부드럽고 아주 정확한 그런 춤을 추어야 되는데, 그렇게 그냥 체력적인 면은 약합니다. 그래서 이 태음인 멤버들이 태양인적인 그런 면들을 소음인적인 면이 없는 것을 이런 체력적인 면에서 소음인으로서는 도저히 따라갈 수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
그래서 이제 오늘은 이제 그 BTS 멤버들을 체질을 알아봤습니다. BTS 멤버들은 전체적으로 보면은 이제 소양인이 가장 많고 그 다음에 태음인이 있습니다. 이들은 이제 강한 그 <clears throat> 운동과 순발력, 체력을 바탕으로 하기 때문에 그렇죠. 그리고 이제 그 <clears throat> 태양인적인 면도 있는데 이들은 이제 그 리더십이나 그 어떤 특이한 생각을 하지만 이것은 이제 태양인들은 하체가 약하기 때문에 부족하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체력적으로 약한 소음인도 여기 BTS 멤버가 될 수 없는 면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. 오늘은 그 BTS 멤버, 세계적으로 알려져 있는 BTS의 체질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. 좋아요와 구독 신청해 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